강아지가 바닥을 긁는 이유는? 첫 번째 이유는 바로 본능적인 행동입니다. 강아지들은 야생에서 땅을 파서 잠자리를 만들거나 먹이를 숨기거나 냄새를 맡기 위해 바닥을 긁는 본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. 이러한 본능이 남아있어 집안에서도 바닥을 긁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특히 이불이나 담요, 카펫과 같은 부드러운 곳을 긁는 경향이 있다면 잠자리를 만들려는 본능일 가능성이 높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발톱 관리입니다. 강아지들은 발톱을 깎는 것 외에도 자연스럽게 바닥을 긁어 발톱을 관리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냄새 맡기입니다. 강아지들은 후각 능력이 뛰어나 바닥에 남아있는 냄새를 맡기 위해 긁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네 번째 이유는 스트레스 해소입니다. 강아지들은 스트레스를 받거나 불안할 때 바닥을 긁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다섯 번째 이유는 지루함 해소입니다. 강아지들은 심심하거나 지루할 때 바닥을 긁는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. 마지막으로 질병이나 불편함 때문일 수 있습니다. 까망이.